자, 포비, 포비, 포비 병원이 왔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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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간호사 크롱도 있네요. 오, 간호사 크롱. 오, 근데, 어, 지금 날아가지 않았나? 아, 그 공사장에서 다시 지었다는데, 아, 그래도 파편이 조금 남아있었다는데, 어. 그래서 에디가 복사기, 그거, 저번에 썼던 그 복사기로 해가지고 그 파편들을 부, 무너졌을 때 그 떨어진 그 파편들을, 어, 파편 조각들을 다 해가지고 다시 지었대. 오? 그래? 오. 그래서, 그래서 병원이 된 거야? 어, 포비병원이 됐어. 오. 자, 일단 첫 환자. 오세요. 오? 누구세요? 어, 어, 저 환자인데요. 어디가 아파서 오셨나요, 환자분? 어, 저, 어, 배가, 배가 아파, 배가 너무 아파요. 아, 배가 아프세요? 야, 시작해. 뭐를? 자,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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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배가 아프시, 자, 이제 배가 아프시죠? 됐습니다. 어, 이거 완전 돌팔이 아니야. <laughs> 자, 다음 손님. 어, 저 왔습니다. 어? 뭐요? 아, 제가 머리가 좀 아파요. 아, 열, 열, 그럼, 그럼 감기입니다. 나, 나와주세요. 아니, 뭔 이런, 일, 이런 놈들이 다 있어. 다음. 자, 자, 뭐요? 아니, 저 속이 안 좋아요. 아, 속이 안 좋으세요? 그럼 그냥, 그냥 토를 하세, 그냥 집에 가서 토, 토를 하세요. 아니, 뭐야, 이거. 자, 어디가 아파서 오셨나요? 아, 저 여기 면접 보러 왔어요. 아, 여긴 면접장이 아닌데요? 에? 아, 여기 병원이요. 아, 그럼 저 가겠습니다. 자, 다음. 아, 어디가 아파서 오셨나요? 아, 제가, 제가 빵이어가지고 불편해요. 계속 나눠줘야 돼가지고. 어, 빵, 빵이어가지고, 잠깐만. 아! 어, 이게 뭐야, 너, 날 왜 먹, 잡아먹고, 날 잡아먹을, 왜 날 잡아먹을, 잡아먹고 있어. 아니, 아니, 다, 너가 빵이잖아. 어, 다음. 아니, 이런 게 치료. 음.
자, 환자분 어디가 아파서 오셨나요? 어? 뭐야? 왜 그래? 음, 너가 그 돌팔이사야? 어, 너 혹시 악령 아니야? 어? 아닌데? 너 그냥 돌팔의사인데? 아, 그래? 그럼 나 간다. 뭐야? 왜 이상한 손님. 아니, 이상한 손님이 아니라 오히려 너가 이상한 것 같은데? 아, 내가 이상하다고? 너 한 번만 더 말하면, 어, 어, 해고당할 줄 알아. 어, 자, 저 왔습니다. 어디가 아파서 오셨나요? 어, 아, 저, 저, 어, 다리가 조금 아픈데, 아, 다리가 아프세요? 자, 그럼, 자, 다리가 아프시죠? 됐습니다. 아니, 뭐야, 이거. 아니, 이거 뭐야. 아니, 환자분 어디가 아파서 오셨나요? 환자분 어디가 아파서 오셨나요? 혹시 제 가시, 갓을 못 보셨습니까? 아, 가시요? 아, 근데 저 갓은 뭐지? 아, 이거, 이거 길에서 주웠는데? 그거 제, 제 거 아니, 제 거, 제 거예요. 아, 그럼, 자, 이제 갓 돌려줬습니다. 오, 오, 이제, 오, 자, 이제 다시 돌아가야지. 오, 근데 손님이 왜 이렇게 안 오지? 위용, 위용. 어, 어, 누구세요? 어? 저, 어, 어디가 아파서 오셨어요? 아, 저 사실, 저, 배가 아프고, 속도 안 좋고 열도 납니다. 어, 그러면, 그럼 제 치, 치료하면, 치료해 주시면 안 돼요? 아, 치료는, 에이, 사실, 난 치료하러, 난 사실 병원에 오려고 한 게 아니다. 병원에서 치료받으려고 온 게 아니다. 그럼 뭔데? 무슨 일 때문에 여기 포비병원에 온 거야? 난 사실 경찰이다. 너를 돌팔 의사죄로 체포하겠다. 어? 너희를 돌팔 의사죄로 체포하겠다. 오! 살려주세요. 음, 다 신고한 사람들이다. 바로 피해자들을 모셔오지. 자, 아니 저 사람이 저 사람이 내가 지금 아니 내가 배가 아픈 아픈데 저 사람이 제 배 배를 주먹으로 탁 해가지고 자 배가 아프시죠 해가지고 저 시- 신고했습니다. 아니 저 저 열이 나는데 저 녀석 저 녀석이 그냥 그냥 그냥, 그냥, 어, 어, 저, 자, 여기 피해자들 다 모셔왔습니다. 어, 아니, 뭐야, 피, 피해자분들 여기 어떻게 왔지? 어, 나보, 나를 감히 먹, 나를 감히 잡아먹다니, 나를 감히 다, 그래가지고, 어, 새 얼굴로 갈았다. 어, 너 때문에 내가 새 얼굴로 갈았거든? 어, 자, 피해자분들 다 모셔왔어. 오, 아니, 뭐야. 너를 체포하겠다. 당신은 변호사를 선임할, 당신들은 변, 당신하고 당신은 변호사를 선임할 수 있고, 묵비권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 철컹철컹, 으아! 따라오세요. 으, 으, 안 돼.